약관을 보면서 이 상품을 좀 확인해 볼게요. 약관을 보는 습관을 여러분들이 꼭 가지셔야 돼요. 왜냐하면 보험증권에는 굉장히 어, 다양한 내용을 다 입력, 그 기재해가지고 설명해 놓을 수가 없어. 증권은 한 장으로 어, 여러분들 보내주는 거고, 약관 자체에 보험금을 어떻게 주겠다, 계약자는 이런 약속을 지켜라, 만약에 지키지 않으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법률로 돼 있는 게 약관이기 때문에 약관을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공시실에 이렇게 여러분 검색해 보는 거예요. 여기, 여기 보면 이렇게 쭉 나오죠? 운전자 자녀, 건강상해 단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연금에다 클릭을 하신 다음에 어, 판매 중지 상품으로 들어가죠. 옛날 거니까. 거기서 요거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누르시면은 옆에 사업방법서하고 상품 설명서하고 보험 약관이 기간에 따라 다 나옵니다, 여러분. 예. 자, 이렇게 캡처를 해놨어요. 자, 예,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연금소득세를 떼는데요. 그거는 김경신님 요런 경우예요. 연금 수령 나이가 어, 증가해. 연금 수령을 늦출수록 연금소득세가 오 점 오 퍼센트보다는 좀 인하되는, 세율이 좀 낮아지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게 지방이냐 수도권이냐에 따라서 또 연금소득세가 조금 차등되라는, 차등된다라는 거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연금소득세의 차이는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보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기본보험료는요, 계약자가 매월 납입하기로 한, 아니면 분납으로 삼 개월에 한 번씩 납입하기로 한 보험료입니다. 자, 그래서 이건 십만 원이겠죠. 용어를 이해하셔야 돼요. 용어를. 기본보험료 십만 원이겠죠. 자, 보장보험료 요거는 이제 예, 거의 의미가 없겠죠? 이건 저축성 보험이니까. 적립보험료 적립해서 예, 돌려주겠지. 뭐 책임준비금으로 돌려주든, 해지 환급금으로 돌려주든, 만기 환급금으로 돌려주든, 어찌됐든 적립해서 돌려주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 기본보험료 십만 원을 보셨고 추가 납입보험료에 대해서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 게요. 이게 상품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자, 기본보험료 십만 원 납입 주기와 달리 납입기간 종료 시점까지 수시로 납입한대요. 추가 납입보험료는. 예. 납입기간 종료 십 년이겠지. 자, 기본보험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기본보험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거 아주 쉬운 거야. 기본보험료는 매달 납입해야 돼. 매달. 납입 주기가 매달 납입해야 돼. 맞죠? 자, 그런데 추가 납입 보험료는 매달 납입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넣고 싶으면 넣는다 이 말이에요. 수시로. 십 년 안에 수시로 넣는다 이 말이에요. 이해했죠? 자, 이천십 년도에 계약했으니까 아직 나, 납입기간 종료 시점이 안 됐어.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어, 추가 납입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연간 두 배로 한다라고 되는 동그라미 해서 이거 콜센터에 전화해서 추가 납입이 얼마나 가능합니까? 라고 물어보셔가지고 추가 납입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천십 년도니까 여러분 공시이율이 높았어요. 그죠? 이천십 년도니까 당연히 지금 이천십팔 년보다 이율이 높았죠? 예, 이때 여러분 최저보증 금리도 높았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은행 가면 여러분 이 점 오 퍼센트짜리 이자 있습니까? 요즘에 은행 가면 이 점 오 퍼센트짜리 확정금리 이자 상품 있어요? 여러분 일 금융권 좋아하잖아. <laughs> 예? 없죠? 자, 요거는 계약 일자 이천십 년도로 되돌아가면 오 퍼센트가 넘었어요. 공시율이. 상식적으로 여러분 연도별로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몇 프로고 보험사 공시율이 몇 프로인지 자료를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계셔야 돼. 이천십 년도 경에는 어땠고, 이천구 년도 경에는 어땠고, 이천십일 년도 경에는 어땠고, 이천십이 년도 경에는 어땠고, 전세계 어, 미국의 기준금리는 어땠고, 대한민국 기준금리는 어땠고, 어? 한국은행 기준금리, 보통 육 대 은행, 은행 금리는 어땠고, 보험회사 공시율은 어땠고, 저축성보험, 연금 이런 게 여러분들 머리에 숙지가 좀 되셔야만 전체적인 여러분 증권 분석도 다 하기가 쉬워요. 자, 이거 볼게요. 자, 왜 그런지. 안 좋은 거 먼저 공부하고 갑시다. 안 좋은 거. 요거 민원 되게 많아요. 왜냐면 몰라. 사인만 해가지고요. 이거 방카로도 엄청 팔았거든요. 자, 오 년 이후에 해약하면요, 이십 퍼센트 기타 소득세를 무조건 떼고 줘요. 예? 오 년 이후 해약하면은 소득공제를 받았다라고 보험회사는 그렇게 반영해갖고 이십 퍼센트 어, 기타 소득세를 차감한 상태에서 해약환급금을 주니까 실제 요거, 예, 긍정정신님 봐보세요. 요거 있잖아. 가까운 어, 세무서 가거나 아니면 홈택스 들어가가지고 요거 서류 떼가지고 보험사에 보내면 다시 환급해주거든요.
환급해주는데 연금저축 해약하면서 요거 모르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 엄청 많아요. 예? 보험회사가 요거 해약할 때 무조건 이십 퍼센트 소득세로 떼고 해약환급금 준다고. 실제 난 소득공제 받지도 않았는데. 예? 계약할 때는 이거 소득공제용 저축보험으로 했잖아요. 저축, 연금저축보험으로 했잖아요. 실제 내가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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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득공제 받았으면 상관없는데 안, 받은 애도 있고 안 받은 애도 있고 아예 안 받은 사람도 있잖아요. 어, 그런데 보험회사는 이걸 받은 걸로 간주해서 이십 퍼센트 어, 중도 해지하면 기타 소득세를 떼고 해약환급금을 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주변의 지인들한테 알려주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어, 오 년 이전에 해약하면 해지 가산세도 붙어요. 이십이 퍼센트야. 으이그, 짜증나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약관에 있는 거 그대로 여러분 붙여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연금 소득세는요, 오 퍼센트의 주민세, 주민세 별도 붙으니까 오 점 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연금 수령하면 오 점 오 퍼센트를 떼고 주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육백만 원 초과액의 연금 수령을 하면 연간이에요. 그러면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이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건강보험료라든가 금융소득이라는 게 이런 전체적인 소득이 있겠죠? 그럼 이게 세금의 문제가 되는 거야. 요거 때문에. 자, 인철님 어서 오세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의 단점들도 알고 보험을 가입하셨어야 되는데, 요런 거에 나쁜 거, 해지가산세가 있다, 기타소득세가 있다, 연금소득세가 있다, 요런 부분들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 납입하지만 거치했지만 연금으로서 효과를 못 보는 게 뭐냐면 돈이 잘 불려지지도 않고요. 어차피 그거 오랫동안 나눠받아야 되기 때문에 돈의 가치가 없는 거야. 네? 이해하셨죠? 예. 그 다음에 이천십 년 삼월달 현재 적용이율은 연복리 오 점 삼 퍼센트. 요거를 여러분들이 시기적으로 숙지하시면 굉장히 상담이 도움이 되겠죠? 지금은 이천십팔 년 사월, 오월, 지금 이천십팔 년 오월달 공시율은 엄청 떨어졌으니까요. 그죠? 단 최저보증이율은 십 년 이하에는 이 점 오 퍼센트니까 아직 납입기간 이내니까 추가 납입을 안 했는데 나는 은행을 좋아한다라고 하면 은행에다가 적금 넣을 필요 없지. 그죠? 여기 이 점 오 퍼센트 확정이니까 여기다가 추가 납입을 해서 어차피 적금처럼 묻어놓을 거라면은 추가 납입을 해주시는 게 더 좋은 어, 정보를 전달하는 방법일 수 있는 거예요. 자, 연복리 상품이라고 판매하는 쪽에선 얘기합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되물어야 돼요. 연금 시점에 개시할 때 계약자 적립금 확인해요. 고객한테 얘기해 줘야 돼요. 계약자 적립금 확인해 보세요. 공시이율은 많이 떨어졌으니까 최저보증 이율로 계약자 적립금 확인해 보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고객한테 알려주세요. 자, 두 번째, 이걸 판매하는 쪽에서는 배당금이 있다고 팔아요. 유배당. 자, 그러면 배당, 우리는 이렇게 되물어요. 배당금이 이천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해마다 얼마씩 발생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이거 진짜 확인 안 해요, 사람들이. 절세 상품입니다. 그래서 연금을 만약에 여러분 수령하시게 되면, 예, 요거 소득공제 받는 것만 홍보하면 안 돼요. 소득공제는 어차피 납입하는 십 년 동안 받았는데 연금 수령할 때 연금소득세를 또 떼가니까 연 육백만 원 이상 연금 수령을 하면은 또 종합소득 신고 대상이 되니까 그런 부분에 어, 장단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괜히 요거 때문에 어, 세금 더 많이 내시거나 조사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뭐 의료보험 많이 내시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 건강보험료. 예. 자, 최저보증 이율이 적용되는데, 아, 내가 이래서 싫어하는 거야. 이래서 보험회사 싫어하는 거야. 추가 납입 수수료 삼 퍼센트라는 거 여러분 아셨어요? 물론, 물론, 어, 목돈이 들어가면 한 번 떼고 말죠. 뭐 추가 납입을 한 오백만 원 했어. 추가 납입을 한 천만 원 했어. 그러면 삼 퍼센트 한 번 떼고 나머지 금액을 이 점 오 퍼센트로 복리로 굴려주니까 거치하면 커지죠. 그런데 삼 퍼센트를 왜 떼요? 어차피 내 통장에서 빼나갈 건데. 음. 연금, 저축, 보험 일단 요 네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연복리 상품이지만 사업비가 있다. 그래서 연금 개시 시점의 환급률을 꼭 확인하십시오. 유배당 상품이지만 배당금을 해마다 얼마씩 지급했는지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자, 절세 상품이지만 연금 수령할 땐 다시 뺏어가니까 연금소득세도 고려해야 된다. 최저보증 이율을 예, 확인해서 아직까지 추가 납입을 안 하신 분들은 어차피 장기로 묻어둘 거고 해약할 거 아니잖아요. 그럼 추가 납입을 납입기간 안에 최대한 해서 계속 여러분 거치해서 연금액을 늘려라 라고. 네, 저거 이제 안영희님 나옵니다. 자, 연금 저축은요, 소득공제용은 딱 세 가지 형태로 가입하잖아요, 여러분. 은행에서 하면 연금 신탁, 보험회사에서 하면은 연금 저축보험, 그죠? 자, 증권사에서 하면은 어, 연금 펀드, 어, 연금 펀드. 어, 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거를 여러분 서로 이전할 수 있어요. 안영희님. 나는 분명히 보험회사에서 가입했는데 소득공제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연금저축은 공시이율로 부리가 되니까 화폐 가치를 못 따라가니까 연금저축을 있는 적립금을 연금 펀드로 이전시키면 납입도 여러분 자유납이 되고요. 그죠? 여기 밑에 보이시죠? 자유납이 되고요. 자, 가찌나님 어서 오세요. 자, 원금 손실의 가능은 있지만 다양한 펀드에 분산해서 오랫동안 거치하면 거의 리스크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보호, 보호미. 우리 보호미 정닥터 일 기 팀이에요. 보호미가 삼성화재 연금보험 아름다운 생활이라는 상품을 집중 분석해 놓은 건데 블로그가 있으니까 요거 딱 창을 만들어서 공개를 다 해놓을 겁니다. 영상하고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요. 주변에 근로자들 만나면 두 명 중에 한 명, 세 명 중에 한 명은 다 가입하고 있는 상품이고, 요거는 여러분 손해보험사에서 가입했던 상품이죠. 삼성뿐만 아니라 현대라든가 케이비라든가 엄청 많이 가입했어요. 그래서 소득공제는 받지도 않는데 보험료만 납입하다가 해약한 사람 많아요. 안녕하세요. 보험명의 정닥터입니다. 그동안 잘못된 설계로 보험을 가입하셨나요? 이제는 착한 보험, 착한 설계로 기존 보험을 함부로 깨지 않겠습니다. 못 받은 보험금은 찾아드리겠습니다.
지금 정닥터와 상담만 받아도 특정 보험사의 상품만이 아닌 좋은 상품만을 비교해서 고객에게 가장 이득이 되는 상품만 제안해 보상 서비스를 실천해드립니다.